네, 안녕하세요. 포시즌요시TV 요시입니다. 정말 모처럼 만에 영상 촬영하는 거는 이제 송어 얼음낚시 이후에 거의 한 달 반, 두 달 만에 영상을 촬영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모처럼 만에 탐사를 왔습니다. 여기 위치는 을왕리 선녀바위고요. 오늘은 골뱅이, 이제 봄도 되기도 해서 이제 골뱅이를 좀 보러 나왔습니다. 지난 한 2주 전에 탐사차 한번 나갔었는데 그때는 정말 생명체가 <laughs> 날이 너무 추워서 그런지 보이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다시 탐사차 이제 골뱅이를 잡으러 나왔습니다. 지금 들어가시는 분이 그래도 한 30분 넘게 들어가신 것 같은데, 네, 저도 일행과 함께 와서 일행들과 함께, 네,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낙지삽! 낙지삽 겟 했습니다. 야, 낙지삽! <laughs> 야, 그래도 하나 지탱할 거 주웠구만. 지탱이 하나 주웠어. 물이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네요. 자, 첫 번째 골뱅이! 첫 번째 골뱅이 템! 아유, 야, 하나 잡습니다. 나이스. 하나 잡습니다. 자, 여기도 골뱅이 하나. 아이고. 근데 이건 조금 작은데 애매모호하네요, 이건. 이건 나중에 쓰면 돼. 야, 이것도 신기하게 이렇게 부푼 녀석인데 두 마리인 것 같아요. 자, 이것도 어휴, 이렇게 뭐 공처럼 되는데 희한하네요. 자, 역시 두 마리, 세 마리였네요. <laughs> 작은 것은 놔주고 큰 녀석만 갖고 갑니다. 이제 물이 나가고 있어서 저기 앞쪽에 사람들이 이동했는데 이쪽으로 가서 또 다시 왔던 길로 반복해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오늘 큼지막한 녀석, 왕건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큼지막한 녀석 지금 두 마리 정도 지금 잡았고요. 지금 초반이라 이제 간조가 끝날 때쯤 하면 아마 또 골뱅이들이 수면 위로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.
자, 여기도 있는데 조금 작은 사이즈. 여기도 하나. 자, 발견합니다. 자, 한 마리. 자, 여기도 하나. 자, 한 마리. 여기도 한 마리. 자, 아이고 좋네. 자, 여기도 한 마리 봅니다. 아유. 자, 여기 한 마리. 짜잔. 자, 여기 하나. 갖고 갑니다. 여기 한 마리. 아이고, 반갑다. 짠. 어이구, 좋습니다. 어디 봅시다. 왕건이. 저희 볼까요? 자. 와, 정말 사이즈 좋죠. 여기도 한 마리. 아이고, 보자, 얼굴 좀 보여줘. 아이고, 좋습니다. 여기도. 이거는 뭘까요? 무슨 조개인데 이렇게 숨어 있을까? 오, 백합인 것 같습니다. 와, 엄청 큰 백합. 이야, 백합도 하나 줬네요. 감사합니다. 자, 여기도 왕건이 하나. 이샤, 어이구, 좋다. 어이구, 어이구, 반갑다. 어이구, 와, 엄청 크네. 아유, 야, 소라도. 야, 소라가 떡조개를 먹고 있었네요. 반갑다. 오랜만에 또 소라도 보네요. 아이고, 피조개 하나. <laughs> 피조개도 좋네. 반갑습니다. 자, 그래도 골뱅이 하나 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여기도 한 마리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도 반갑습니다. 요거는 작아서 놓고요. 자, 여기도 하나. 여기도 좀 보이네요. 자, 하나. 여기도. 그리고 여기도. 그리고 여기도. 아유, 좋습니다. 사이즈. 짜자잔. 아, 오랜만에 해루질을 해서 그러는지 힘이 드네요. <laughs> 그래도 이제 물때가 됐으니 나가서 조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라가 <laughs> 바다에서 이렇게 죽었네요. 아이고, 바다는 왜 왔니, 자라 녀석아. 에이, 불쌍한 녀석. 조과 보겠습니다. 오늘 잡은 조과 얼마나 있는지. <laughs> 애기도 있어서 오늘 잡은 양입니다. 그래도 어우, 백합이, 네, 백합이 크고 나머지는 그렇게 사이즈가 크지는 않는데, 그러니까 아직은 큰 녀석들이 좀 덜 나오는 것 같아요. 저는 요렇게 잡고 갑니다. 이제 거의 앞에 왔습니다. 한 200m, 300m만 가면 네, 이제 육지로 이제 들어가고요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모처럼 만에 나와서 너무 힘들게 <laughs> 한 것 같아요. 이제 체력이 또 몇 번 해루질 하다 보면 체력이 회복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이제 저는 서둘러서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앞으로 또 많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포시즌요시TV 요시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